안녕하세요. 수업 요약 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되게 많은 얘기를 했는데 막힘이 없어요. 거의 막힘이 없고 너무 잘하니까 되게 되게 많이 늘고 있고 근본적인 부분들도 다 제가 걱정했던 부분들은 해결이 됐고, 그러고 나서 지금 저저번 주인가 한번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예전에는 이제 아이가 문장을 기억을 해놓고 그 기억된 걸 불러올려는 경향을 갖고 있었으면은 그게 바뀌기 시작하면서 아이가 문장을 이제 한글 문장이 머릿속에 있으면 그거를 영어로, 영어식으로 바로 이렇게 어떻게 해야 되죠? 다시 인코딩을 한다고 생각을 해야 될까? 다시 만들어 재조합을 하는 속도가 굉장히 빨라지고 있는 거예요. 그 전에는 그걸 재조합할 생각조차 안 하고 그냥 외운 거를 그대로 말하려고 하다 보니까 암기력의 한계에 어느 순간 부딪히고 그 한계에 부딪히니까 다른 방법을 개발해낸 게 어쩔 수 없이 그렇게 설계를 했고요. 제가 개발해낸 게 이제 문장을 해석하고 다시 이거를 암호화시키는 패턴을 터득을 한 거죠. 그게 언어 습득이죠. 그렇게 해서 그게 언어 습득이 되니까 이제는 오늘 배운 단어들, 문장들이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안에 모든 것들이 다 유추할 수 있고 또한 완벽하게 유추해서 패턴을 파악하지 못하면 맞출 수가 없게 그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그리고 그런 부분 때문에 아이가 이거를 단순히 외워서 하려면 함정이 너무 많기 때문에 가성비가 떨어지죠. 그러니까 이거를 패턴을 도입을 해서 본인이 그 패턴 사용해서 말을 하고 그러면서 점점 점점 영어 속도가 빨라지고 있어요. 지금 현재. 그리고 오늘 발견됐던 문제점이라고 하긴 뭐하고요. 그냥 발견됐던 부분들이 이런 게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제 좀 키워서 보면은 어, 주어가 있고 동사가 있으면은 비동사가 있고 일반 동사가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형용사가 나올 때 예를 들어서 I was tall 이런 식으로 나와야 되는데 I did, 아, I wasn't tall 이렇게 하면 나는 크지 않았다 이면 되는데 이게 긍정문엔 상관이 없는데 부정문에서는 I didn't tall 이런 식으로 문장이 나오는 약간 패턴을 가지고 있는 게 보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걸 좀 잡아줬고요. 도식화시켜서. 그래서 그런 문장들도 전부 다 Quizlet에다가 다 넣어줬습니다. 이쪽에. 그렇기 때문에 다 알 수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can't와 couldn't, couldn't에 대해서 굉장히 생소하게 받아들여요. 뭐뭐 할 수 없었다라는 can't의 과거형일 뿐인데 읽는 것도 약간 힘들어하는 부분을 보였고 그 부분을 바로바로 머릿속에 정보를 가지고 그 정보 꾸러미를 풀어서 빨리 사용하는 부분에서 어려움을 보였기 때문에 그 부분 계속해서 훈련시켰고요. 그 다음에 뭐 글쎄 go 같은 경우에 go to 하고 나서 목적지가 나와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자꾸 go에다가 to를 안 붙이더라고요. 근데 go만 쓰면은 그거는 어떻게 되어지다라는 이형식 동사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 잡을 만한 숙제들도 만들어 놨고요.
그리고 뭐 다른 건 없어요. 다른 건 없어요. 너무 잘하고 있고 어 이제 to부정사 사용에 대해서 조금 더 익숙해지게 만들려고 지금 좀 노력하는 중인데 전반적으로 다 잘하고 있기 때문에 어디 한 군데를 목적지로 잡고 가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안 되는 부분들을 싹 두루두루 검사를 해서 주면은 그걸 다 흡수를 해내고 있어요. 굉장히 빨라요, 배우는 속도가. 그리고 적응하는 속도, 적용하는 속도 또한 빠르고 해서 매일매일이 매 수업, 매 수업이 지금 특이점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다만 한 가지 이제 본인이 가지고 있는 본질적인 이제 습성이나 천성 뭐 이런 것들이 약간 굉장히 자신 있게 막 나서서 막 저요 저요 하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소극적인 마음을 가지고 영어를 꾸준히 해서 지금까지 잘 해줬고 그런 것들이 지금 이제 수학을 추수를 하는 시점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Kenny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평온하세요.